바쁜 현대인들을 위해 더 빨라진 LTE A뉴스의 강성범, 첫 번째 소식입니다.
임준혁입니다.
우리나라의 인터넷 속도가 세계에서 가장 빠른 것으로 조사가 됐습니다. 특히 동영상 재생의 경우 클릭을 하자마자 버퍼링 없이 바로
광고 떠.
다음 소식입니다. 앞으로 인터넷이나 모바일로 송금을 잘못했을 경우 5초에서 10초 사이에 송금을 취소할 수가 있게 됩니다. 그러니까 송금을 한 후에 본인이 보낸 내역과 금액을 확인한 후 상대방의 이름이나 금액이 잘못된 걸 확인하게 되면
10초 넘어.
다음 소식입니다. LTE 현장 취재 시간인데요. 어린이 제품 특별법이 시행된다고 합니다. 아이들 장난감이나 의류에 대한 검사 기준이 강화된다는 이야기인데요. 고동수 기자가 현장에 나가 있습니다. 자, 고동수 기자, 이 아이들이 쓰는 제품에 문제가 많다면서요? 아, 지금 연결이 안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잠시 후에 연결을 하고요. 다음 소식입니다. 후임 국무총리 후보자가 정해졌습니다. 과거에도 수많은 후보자들이 물망에 올랐지만 대부분 낙마를 했는데요.
대부분 불량이었습니다.
예?
어린이 제품 검사 결과 165개가 불량이었습니다.
고동수 기자, 저기 어린이 제품 얘기는 잠시 후에 연결을 할게요. 그동안 청와대가 국무총리 자리를 놓고 고민을 했던 이유는
기준 미달이 많았습니다.
왜?
어린이 제품 중 안전 기준 미달이 많았습니다.
고동수 기자 기다리시라니까요. 연결을 할게요. 예. 이렇게 고민 끝에 청와대가 지명한 총리 후보자는
상당히 걱정을 하고 있을 겁니다.
뭐라고요?
지금 업체들은 안전검사 통과를 놓고 상당히 걱정을 하고 있을 겁니다.
아, 왜 자꾸 껴들어갖고 깜짝깜짝 놀라게 해요? 우리 둘까지도 불안하게 만들어. 왜? 뭐를 걱정한다는 거야?
강성범 씨가 지금 자기 자리를 걱정하고 있습니다.
야!
이상 고동수 기자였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요즘 우리 아이들의 역사교육 제대로 되고 있는 걸까요? 어떤 아이는 3.1운동을 무슨 체육대회쯤으로 생각한다고 합니다. 자, 어느 정도 심각한지 감상중 논설위원이 파헤쳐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그것도 알고 싶은 감상중입니다. 저는 실태 파악을 위해 한 명문중학교를 찾아가 봤습니다. 과연 명문중학교답게 아이들은 영어로 국제정세에 대해서 토론을 하고, 그리고 대학생들도 풀기 어렵다는 수학 문제를 척척 풀어냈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6.25 전쟁이 언제 일어났는지 아느냐고 제가 물어보자 아이들의 대답은 놀라웠습니다. 시험범위 아니랍니다.
이제는 올바른 역사 교육을 위해 태정태세 문단세 예성 나서야 할 때입니다.
끝났고요. 우리 대한민국의 빨리빨리 세계적으로 유명하죠. 이 노르웨이에는 슬로우 TV라는 프로그램이 있답니다. 이거는 자연 그대로의 풍경을요, 편집 없이 4박 5일 동안 방송을 하는데 시청률이 10%가 넘는다고 합니다. 자, 이 느림의 미학, 이제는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도 이 느림의 LTE 뉴스 여기까지입니다.
채널 돌아가 빨리 끝내요.
여러분 빨리 이해해 주세요.
안녕!